나와는 다른 삶을 사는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좀 더 알리고 하는 것이 같은 사람으로서 서로 유대감을 갖고 서로를 이해하고 그들을 이해하면서 나 자신도 이해를 하고 그런 기회가 좀 더 많았으면 해서 친구들한테도 이런 이산문학을 많이 소개해주고 싶습니다.
원래 그 정도의 제일 조선인, 제일 한국인 이런 차별이 있다는 것도 잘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책을 읽고 많은 걸 알게 되어서 그것에 대해서도 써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디아스포라 문학, 소수자 문학이라는 그런 문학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
위기의 순간 언제나 우리를 도왔던 것은 신 자체가 아닌 신의 이름으로 등장한 순교자들이었기에 낯섦을 무조건적으로 배제하는 편협한 사고에서 벗어나 다름과 소통할 줄 아는, 또 고정관념 너머의 진실을 직시할 줄 아는 마음가짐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
지금 여기가 아닌 거기 그곳에서 끝내 스며들지 못하고 이방인 채로 살아가 했던 사람들. 이산문학 작품을 통해 그들의 삶에서 마주하는 고통, 아픔을 간접적으로나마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.
제 독후감 마지막에 썼듯이 저 혼자 빛을 발하는 것에서 끝이 아닌 한 민족으로서의 빛을 발하는 데 앞장서는 학생이 되겠습니다.
저는 앞으로 고래인들의 삶을 비롯한 여러 이산문학 작품을 지속적으로 읽어나가면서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인간으로 성숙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 곳, 그리고 환경이 다른 데서 오는 편견과 차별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앞으로도 편견과 차별 없이 사람들을 대해 나갈 것입니다.
이번 계기를 통해서 이산문학 속 등장하는 디아스포라들의 삶을 들여다보고 그들의 삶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참 감사했습니다.
감사드리고 앞으로 저뿐만 아니라 많은 학생들도 이 대회에 참가하여 전 세계에서 힘들게 살아가시는 한민족 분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